반갑습니다. 제시카입니다. 오늘은 이거 이거 젤리 괴물이 아니라 액괴가 아니라 샴푸 액체 괴물입니다. 냄새도 참 좋아요. 샴푸라서 샴푸를 만들었는데요. 오늘은 이거를 모두한테 알려줄 거예요. 우선은 물, 준비물은 물, 그리고 샴푸, 그리고 풀, 섞을 것, 섞을 통, 그리고 제가 만든 수제 액괴, 그리고 로션. 이게 끝이에요. 초간단하죠? 자, 우선은 여기에 이거 풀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할게요. 네, 도움을 요청해서 아롱이님 하고 했어요. 이제 이거를 어, 어, 이 정도면 됐겠죠, 아롱님?
난 액체 고수가 아니다.
<laughs> 아, 됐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물을 좀 부어주세요. 조금. 제가 지금 카메라를 보고 있어서 카메라를 보면 안 되고, 이렇게 부었으면 이야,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야, 제시카의 파워. 응, 튕겨나갔어. 이 딱불들. 어, 미끌미끌해.
잠깐만요. 화면 나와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손 좀 치워봐요. 지금 어떤, 어떻게 되는지 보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미끄러워.
이렇게 됐어요.
미끌미끌해요. 아, 너무 미끌미끌해. 이야, 잠깐만요.
손에 묻은 제시카.
음, 잠깐만요. 잠깐만. 멈춰봐요. 네, 닦아왔고요. 이렇게 이 정도면 됐고요. 이 정도 됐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샴푸를 넣어줍니다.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잡고 있을게요.
부족해? 부족해? 이 정도면 부족하겠냐?
잡고 있을게요.
됐어요. 이제 섞어줄게요. 부족한 것 같은데. 아, 맞다. 물감. 물감 가지고 올게요. 저는 파란색 물감을 쓰겠습니다. 물감은 마음대로, 잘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물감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섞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요. 잠깐만. 로션 부족하나? 잠깐만요. 로션이 부족해서, 아니, 로션이래. 그리고 이제 여기에 로션을 넣어줍니다. 이 정도면 됐겠지? 로션을 해주시고요. 이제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여기에 제가 만든 수제 액체 괴물 묻어. 음, 아까워. 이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조금씩 뭉쳐져? 왜 조금씩 뭉쳐져? 네, 여기서 잠깐. 잠깐만, 어머, 잠깐, 멈춰, 멈춰. 네, 갑작스럽게 이거 해서 죄송해요. 자, 이렇게 뭉쳐지고 있죠? 뭉쳐지고 있죠? 뭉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정상이에요.
마블링 액체 같다. 색깔이 반짝반짝해.
네, 이렇게 계속 섞다 보면 이렇게 돼요.
손에 조금, 잠깐만요. 이제 이거 청소하도록 하죠. 청소, 청소, 정지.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자, 이제 여기 섞어보도록 하죠.
나도, 엥.
안돼, 하지마.
예쁘다.
내 거잖아.
이렇게 카메라에 볼 때는 봐봐, 언니. 카메라에 볼 때는 액, 어, 마블링 액괴 같지? 봐봐, 색깔이. 봐봐, 언니.
아니?
응, 난 색깔이 마블링.
아. 손에 좀, 어, 이거, 이거, 그거, 이거 처음에 만들어서, 만들었을 때, 어, 만지면은 엄청 묻어요.
응.
근데 만지작 만지작 하다 보면은, 이제, 이제 안 묻어요. 자, 랩 한번 해보도록 하죠. 랩, 만, 음, 됐고요.
빠웅, 빠웅, 빠웅.
이게 쫀쫀하고, 어, 잘 늘어나기 때문에 바풍이 잘 안 돼요.
아빠, 제발. 빠웅, 빠웅, 빠웅. 아우, 응. 빠웅, 빠웅, 빠웅.
조용해.
빠웅, 빠웅하게 잘 되네요.
쫀쫀해. 이게 푹신푹신하고요. 음. 이게 너무 쫀쫀해. 쫀쫀해. 랩은 잘 되는데 그게 안 돼. 이게 그게 안 돼. 그 랩은 잘 되는데 그 랩은 잘 되는데 아니, 랩은 잘 되는데 바풍이 안 돼.
거품.
근데 냄새가 짱 좋아. 응. 근데 처음 어 근데 원래 액괴 냄새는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는 샴푸를 넣어서 냄새가 좋아요.
여러, 여러분들,
샴푸 많이 넣을수록 냄새가 좋아져요.
여러분들도 맡아보세요. 액괴 없어.
쫀쫀해. 너무 쫀쫀해.
아, 손에 묻네, 조금.
아, 조금 묻어. 묻긴 묻는데 조금 묻어요. 너무 쫀쫀하고 너무 좋아요. 이게 이 아이가 있어서 있어서 좋아요. 이 아이, 이 요, 요 아이 이름은 스카이 하늘액괴. 스카이 하늘액괴입니다. 아, 너무 좋아. 짱 좋아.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그럼 빠이빠이. 뿅.
안녕.